그룹 아스트로의 단독 콘서트를 스크린에 담은 영화 스타게이저 아스트로스코프가 이십칠 일 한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 개봉합니다. 삼 년 오 개월 만에 열린 아스트로의 세 번째 단독 콘서트 The Third Astro to Seoul Stargazer의 준비 과정과 뜨거웠던 그날의 공연 실황과 멤버들의 진솔한 인터뷰까지 담아낸 콘서트 무비입니다. 진진, 차은우, 문빈, 라키, 윤산하를 비롯하여 군입대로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한 엠제이까지 아스트로 멤버 전원이 인터뷰에 참여했습니다.
아스트로의 이야기를 담은 개봉합니다.
어디서도 보지 못한 멤버들의 솔직 담백한 이야기가 담겨 영화의 재미를 한껏 더했습니다.
영화관에서 만나요.
콘서트장 못지않은 현장감을 더욱 생생히 느낄 수 있도록 고화질의 스크린과 압도적인 채널 음향 등 영상과 사운드 모두 각별히 신경을 쓴 것으로 전해져 콘서트를 직접 즐기지 못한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스트로의 첫 번째 영화 스타게이저 아스트로스코프는 이십칠 일부터 전국 삼십일 개관 CGV에서 단독으로 상영됩니다. 매일TV 뉴스였습니다.